전기차 배터리 다 똑같이 생긴 줄 알았죠? 셀의 모양이 각형, 원통형, 파우치형 이렇게 세 가지나 돼요. 자세히 보면 생긴 것도 성격도 다릅니다. 먼저 각형 셀. 생긴 건 도시락통 같아요. 네모 반듯한 상자 모양이죠. 공간을 채우기 좋아서 공간 효율이 좋아요. 에너지 밀도도 높죠. 하지만 금속 케이스라서 무게가 조금 무겁고 열을 식히는 데는 불리해요. 요즘 비엠더블유나 비와이디에서 많이 써요. 이번엔 원통형 셀입니다. 이건 음료수 캔처럼 생겼어요. 흔히 쓰는 건전지랑도 닮았죠. 대량으로 만들기 좋고 많이 쓰여요. 하지만 둥글둥글한 셀을 적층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수백 개씩 묶어서 팩을 만듭니다. 대표적으로 테슬라에서 많이 써요. 마지막은 파우치 셀입니다. 라면 봉지에 집게를 꽂아놓은 느낌이죠. 차곡차곡 쌓아 유연하게 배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손상에 취약한 단점도 있죠. 현대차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각형, 원통형, 파우치형. 이제 전기차 속 배터리 보이겠죠.